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한림예고 전임교사 이인혁. 저 까먹었어요. 예, 안녕하세요. 저희는 한림예고 영상제작과 전임교사 이인혁.
이진우.
정가영입니다.
네, 오늘 우리가 그 한림예고 영상제작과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중학교 3학년 학생들한테 입시 팁을 주려고 모였죠? 한림예고 영상제작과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을 선발하게 되나요?
첫 번째로는 기승전결이 있는 이야기를 여러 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이야기를 구성하는 건데요.
네.
예를 들면 짜장면, 유리창, 친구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하나의 이야기를 만드는 겁니다.
키워드를 가지고 스토리 이야기를 만든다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예를 들어 예시를 좀 들어준다거나 그럴 수 있으신가요?
갑자기요?
네, 갑자기. 네.
예를 들면
뭐 장사가 잘 되는 중국집에 갑자기 유리창이 깨집니다. 그래서 범인을 잡으려고 나가봤는데
이미 범인은 도망친 뒤였죠. 근데 희한한 것은 이제 유리창을 새로 갈면 갈 때마다 계속 유리창이 깨지는 거예요. 알고 보니까 그 범인은 옆집 중국집 아들이었던 거죠. 그래서 이제 서로가 친구가 되어가는 그 과정을 이야기로 풀어보면 되겠죠.
아, 영상 제작과인데 그렇게 스토리 구성을 해야 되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?
영상을 찍기 위해서는 꼭 스토리가 필요하죠. 우리가 알고 있는 CF나 뮤직비디오, 영화 모두 스토리를 가지고 있잖아요.
네. 네.
그리고 혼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 스태프들이 모여서 하나의 컨셉으로 공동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꼭 이야기가 필요합니다.
아, 그렇군요.
그게 얼마나
저희 면접도 보잖아요. 면접에서는 어떤 걸 보나요?
영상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보죠.
아, 열정을 어떻게 보죠? 혹은 뭐 예상 질문 이런 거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예를 들면 영상의 가장 기초가 되는 영화나 다른 미디어에 대한 이해도를 보고요.
예를 들면 영상의 가장 기초가 되는 영화나 다른 미디어에 대한 이해도를 보고요.
영상 제작이라는 것은 혼자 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학교에 입학해서 다른 학생들과 얼마나 잘 어울려서 작업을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.
근데 영상에 대한 관심이라는 게 좀 모호하게 들릴 수 있잖아요.
네.
그냥 영화나 다큐멘터리, CF를 보고 단순히 재밌다, 재미없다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저 연출자는 왜 저렇게 영화를 만들었을까? 저 CF는 왜 저렇게 촬영을 했을까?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깊게 고민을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한림예고가 실기 100%로 굉장히 유명한데 저희 과는 학생부를 보죠? 그
그렇죠.
네.
성적을 보는 이유가 있나요?
실기를 하기 위해서는 기초적인 이론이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 이론을 실기로 표현을 하는 거죠. 그리고 한 명 한 명 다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에 성실함이 꼭 필요하죠. 그렇지만 성적이나 다른 것들이 좋지 않더라도 실기 비중이 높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성적이 좀 낮아도 포기하지 말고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포트폴리오 희망자 제출이라고 돼 있는데 포트폴리오를 꼭 내야 되나요?
점수에는 반영이 되지 않지만 본인들이 창작 활동해왔던 것을 제출해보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겠죠. 학교에 입학하게 된다면 선생님들한테 조언도 들을 수 있고요. 하지만 시험을 위해서 갑자기 만드는 것은 오히려 안 하는 게 좋아요.
저희가 간단하게 얘기해봤는데,
학생들한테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혹시 뭐 시험 보려고 하는 마음먹은 학생들한테 뭔가 그 전에 뭐 준비하면 좋을 것 같은 팁 같은 거 있을까요?
좋아하는 영상 매체나 그거를 만든 사람들에 대해서 꼭 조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상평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더 좋을 것 같고요.
아, 그렇군요. 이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제작과에 들어와서 공부를 하면 나중에 영화 감독, 뭐 CF 감독, 또 뭐, 네.
뭐 유튜브 크리에이터나 뮤직비디오 감독도 있고요.
저희 사진 수업 비중도 꽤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예.
사진 작가가 되려는 친구들도 들어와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고.
네.
그리고 영상 연출이 아니더라도 촬영 감독이나 음향 편집 이런 기술 파트들도 다 영상 제작과에서 배울 수 있고요.
네. 네.
그렇죠.
네.
뭐 시나리오나 방송 작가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들어올 수 있고요.
예. 아, 네. 정말 다양한 분야로 진출이 가능하네요. 네. 그러면 이제 수험생 여러분들이 저희의 입시 팁을 듣고 시험을 준비하셔서 학교에 들어오셔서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는 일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모두 수험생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우리 학교에서 꼭 만나요.
만나요.
저희들이 입시 팁을 간단하게라도 설명, 아니, 다시 할게요. 마음껏 발휘하는 일만 남았고요.
뭘 발휘하죠?
우리 꼭 다 같이 만나요.
만나요.